우리가 <clears throat> 오만을 못 잡았죠. 그리고 이제 요르단은 팔레스타인을 이겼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라크는 무승부를 했고요.
네.
그래서 지금 한국이 승점 15점이고 따라오고 있는 두 팀이 승점 12점. 그래가지고 한 경기 격차로 줄어들었는데 두 팀이 따라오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B조 순위가 화면에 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승점 15점, 요르단과 이라크가 12점으로 2, 3위, 다만 골득실에서 차이가 나서 요르단이 2위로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리고 오만, 쿠웨이트, 팔레스타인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요르단전을 앞두고인데 상상하기도 싫지만 만약에 우리가 홈에서 요르단에게 승부를 내준다. 그리고 이라크가 다음 경기 어디죠? 이라크가 쿠웨이트하고 붙나요?
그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하고. 근데 그러면 이라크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1, 2, 3 대한민국, 요르단, 이라크 모두 승점 15점이 되는 아주 재밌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승점 다음 골득실이거든요.
네.
만약에 지면 요르단이 한국보다 골득실이 무조건 높아지기 때문에 한국이 조 2위 이하로 떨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런 상태에서 6월 일정으로 이제 돌입을 한다. 이거는 이제 칼끝에 서서 6월을 맞게 되는 그런 꼴이 되는 것인데, 근데 이제 사실 뭐 굉장히 단순한 계산법으로 하면 오만보다 <laughs> 요르단이 세요.
음. 음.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한국은 오만전보다 전력이 약해졌어요.
음.
그러니까 황인범이 돌아오면 황인범은 다시 더 세지는 거지만 백승호, 이강인이 다쳤기 때문에 좀 약해졌거든요. <laughs> 그러면 이거 이기겠냐 이거죠.
음.
<laughs> 좀 단순한 계산법으로 쉽지 않은 경기가 됐습니다. 네.
가겠지 본선은. 예, 이번에는 뭐 4위까지 거의 기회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갈 수 있겠죠. 근데 우리 저 B조 그 조 선발만 했을 때만 해도 우리는 그래도 굉장히 좋은 조 조합이다 라는 자평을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렇죠. 이지한 조였죠.
예, 그러니까 저기서
이지.
역시 영국인다운 드리블.
지금 예, 발발 떨면서 하고 있으니 이게 뭔, 그러니까 사실 좀 방송하면은 여러분들 앞에 좀 웃고 재밌는 농담도 계속 던지면서 놀리고 막 뭐 이것저것 해야 되는데 오늘은 좀 그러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이 마음속에 좀 있습니다만 웃음이 나오냐고 지금.
네. 네, 참고로 이제 요르단은 이제 우리가 아시안컵 때도 굉장히 잘 봤던 것처럼 위협적인 선수 몇 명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지한파린 이제 야잔 알 아랍 선수가 있는데 어제 경기에서 오늘 새벽이죠.
네.
오늘 새벽 경기에서 요르단이 이길 때 야잔이 골도 넣고 경기 man of the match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야잔은 <laughs> 한국 잔디에 익숙합니다.
<laughs>
<laughs> 물론 수원은 아니에요. 수원 작년 FA컵 안 했죠.
아.
야잔이 온 뒤에는 수원이 2부였어서 그 경기장은
네.
나도 거기도 잘 모르는데.
안 밟아보.
이러면서.
난 한국 그 팀이 2부라서 몰라 이런 상황이긴 한데 아무튼 야잔은 한국이 익숙한 선수고 그 야잔이 있고 그 다음에 알타마리가 이번에도 공격 포인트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그 공격수죠, 알타마리. 요르단이 상당히 위협적인 상태로 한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네.
저는 그래요. 뭐 요르단전에서 우리 선수들이 분발해가지고 이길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봐요.
일단 그게 당연히 확률이 높죠.
예, 예.
네.
당연히. 예.
그렇게 되더라도 조금 리뷰를 스스로가 대표팀이 코칭 스태프가 스스로 좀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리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선수 구성이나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방식이나 이런 부분이 과연 이 상태로 계속 가는 게 지금 뭐 월드컵 본선행을 확정하고 나서도 본선 경쟁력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인가.
네.
예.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사실상 지금 조별리그 통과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결과가 나왔다고 거기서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를 아 결과가 좋은데 뭐 그냥 덮고 가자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좋은 것인지.
아, 조별리그가 아니라 예.
예.
우리 진짜, 진짜 월드컵에서 성적을 내는 게 우리 목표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는 이 예선전을 치르면서 본선에 맞는 팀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지, 이거 하나 나갔다고 해서 이렇게 통과했다고 해서 만세를 외칠 팀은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경기력은 그거 하나 본선 진출에 만세를 외치는 팀으로 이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금 짜증이 나는 거죠, 사실.
짜증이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짜증이 나는 상황입니다. 요르단과의 경기, 뭐 김정용 기자 산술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쉽지 않다. 예, 흐름상도 그렇고 뭐 다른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도 조금 궁금은 합니다.
이길 겁니다.
예. <laughs> 네.
네, 이길 겁니다. 이렇게까지 많은 비판을 받았기 때문에.
네. 그러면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죠. 사실은 뭐 당연히 아 그래도 요르단전 우리가 뭐 승부 가져오기 쉽지 않습니다라는 말은 뭐 정서상으로도 그렇고 객관적인 전력으로 봐도 솔직히 그게 맞는 말이잖아요. 우리가 가져온다는 게 자신 못하겠습니까?
저는 자신 못하겠습니다. 예.
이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그 요르단전에 우리 대표팀 어떻게 나올 것이다.
똑같이.
크게 다르진
똑같이.
<laughs>
않을 거예요. 아, 제가 예상을 해봅니다. 최전방은 오세훈입니다.
네,
아, 네.
네.
최전방 오세훈이고 왼쪽에 손흥민이고
네.
네.
황희찬은 어디로? 황희찬은 오른쪽에 또 쓴다? 그러면은 그건 진짜 욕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건 안 되고, 예, 예.
뭐 황희찬이 왼쪽을 보겠구나. 손흥민이 오른 중앙을 보고, 예, 그리고 뭐 왼쪽에 이재성을 세우겠죠. 황인범 저는 선발로 100% 나올 거라고 보고, 예, 예, 박용우.
아, 황인범 선발로 무조건 나올 것이다.
박용우.
그러니까 달라지는 거는 황인범 들어가고 전방에 오세훈 바뀌는 거, 그 정도일
네.
그 두 정도로 본다.
거고, 예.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보세요?
저도 뭐 거기에는 동의를 합니다. 오세훈 선수를 계속 그렇게 할 것 같고, 별 변화는?
저는 이제 기량을 원래 기량만큼 못 보여준 선수를 제가 아까 이제 주민규를 꼽았는데 한 명 더 얘기하자면 설영우.
네. 설영우.
좌영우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이태석이 물론 인터넷에서 제가 그 팬들 여러 몇 개 봤을 때 이태석 왜 쓰냐 이런 말도 보긴 했는데 이태석 네?
스레드 봤습니까 혹시? 스레드 봤습니까?
뭐 어딘가에서 봤어요. 근데 이태석이
이천이 인맥이라는 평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태석은 지금 잘하는 선수가 맞아요.
그렇게 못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현재 폼도 되게 좋고 주민규랑 비슷하게.
잘해요. 네.
에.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도 이태석이 뭐 표적이 돼서 욕을 먹을 만한 경기 하지 않았다고 보는데, 근데 더 중요한 건 설영우를 왼쪽으로 돌리기 위해서
오른쪽에 세울 선수
오른쪽에 뭐 그럼 황재원이 되나?
박승우?
박승우, 그쪽이 좀 수비적인 선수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아무튼 좌영우가 좀 좋지 않나 이런 의견이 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양현준 선수 한번 기회를 좀 더 주면 어떨까.
양현준. 예.
최근에 이제 셀틱에서 양현준 선수가 상당히 상승세를
예,
굉장히 좋죠.
타고 있고
예.
자신감이 많이 붙었어요.
막 최근 7경기에서 5골 몇 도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한 번은 한번 좀 많은 기회를 줘가지고 하나의 그런 좀 대표팀에 리프레시를 하는 효과를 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제 풀백 말고 윙어로. 네, 풀백 말고 윙어로.
예, 윙어로.
선발은 아닐 거고요.
뭐 그렇긴 하겠죠.
그리고 교체 투입도 1순위는 저는 배준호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배준호 선수가 이번 경기도 들어가서 엄청나게 활력을 불어 넣었는가?
아니었죠.
이번에 결국에 결과적으로는 보수적인 운영이 똑같이 갈 거고, 왜냐면 특히나 점점 살짝 살짝 궁지에 몰려가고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래 하고자 하는 축구를 할 것이다. 그리고 거기서 인선 역시도 크게 변화가 없을 것이다라는 게 이제 세 분의 공통적인 의견이잖아요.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